네네인쇄 유튜브 재생 목록에 천국 꼭 가기, 목적이 이끄는 삶 12탄 제목 읽기와 부연 설명입니다. 휴거 신부는 6천년의 인류 역사에서만 배출됩니다. 7천년간의 완전한 인류 역사, 천년 동안의 천년 왕국 백성은 모두 그냥 하나님의 백성, 하나님의 자녀만 배출됩니다. 그러니까 천년 왕국에서는 그냥 천국 백성과 지옥 백성 이 두 종류만 배출됩니다. 엄밀히 말하면 6천년간의 그 인류 역사도 마찬가지입니다. 예, 그렇습니다. 6천년 인류 역사는 공중권세 잡은 마귀가 이 세상을 통치하는 시대이기 때문에 여기 미혹을 받아서 지옥 불못 가는 인생이 비교적 비율적으로 봤을 때 아주 많습니다. 천국 가는 백성보다 지옥 백성이 더 많아요. 네, 아주 더 많을 수도 있습니다. 이 더러운 원수의 땅에서 그럼에도 불구하고 좋은 선택, 우리 예수님을 선택한 사람만 천국 백성이 됩니다. 또 여기서 이 중에서도 이 땅에서 그 원수의 머리통을 깨부수고 승리하는 자, 이기는 자만 예수님의 신부, 휴거 신부가 됩니다. 왜냐? 신랑과 신부는 같은 신분이잖아요. 예수님이 원수의 머리를 부수신다고, 밟는다고 창세기 3장 15절에 보면 나와 있습니다. 내가 너로 여자와 원수가 되게 하고 네 후손도 여자의 후손과 원수가 되게 하리니 여자의 후손은 네 머리를 상하게 할 것이요 너는 그의 발꿈치를 상하게 할 것이니라 하시고, 이것은 모든 인류에게 적용을 시키면 됩니다. 믿는 사람들의 발꿈치를 상하게 할 수는 있습니다. 마귀가. 그러나 마귀가 믿는 사람의 머리를 부술 수는 없습니다. 믿는 사람들이 마귀의 머리통을 깨부술 수 있는 것입니다. 여기에 보면 뱀이 사람을 미혹하여 죄를 짓게 했는데 이것은 바로 인류 역사 6천년 동안 꾸준히 진행되어 왔습니다. 뱀은 곧 용, 사탄, 마귀라고 이름 불리워지는 자입니다.
이 마귀에게 속아 넘어간 모든 인류는 예수님의 발꿈치를 상하게 한 것과 같고요. 뱀의 후손, 즉 마귀의 자식이 된 것입니다. 그러나 이러한 땅, 거짓이 판을 치고 음모와 술수와 궤계가 판을 치는 이 세상에서도 하나님의 영을 받아 하나님의 지혜를 받아 분별함으로 세상의 거짓, 사기, 술수에 넘어가지 않고 예수님을 믿은 사람, 우리 예수님의 십자가 보혈을 힘입어 승리한 사람은 모두 하나님의 백성이 되고, 특별히 이 악한 세상에서 우리 예수님과 같이 예수님처럼 하나님의 자녀된 신분으로 뱀의 머리를 상하게 만드는 자, 하나님의 군사가 되어 원수 마귀의 머리통을 깨부수고 사는 사람은 천년 왕국에서 예수님의 신부가 되어 예수님과 같이 왕같은 제사장이 되어 주와 함께 천년 왕국의 백성들을 다스리게 되는 것입니다. 그러면 휴거되지 않은 세상에서는 고난을 받았으나 육신은 죽을 수도 있는 그런 천국 백성들은 어떻게 될까요? 이들은 천국의 모형인 천국 같은 천국 비슷한 낙원에서 영원히 천년 동안 안식을 누리게 됩니다. 그 전에 만약에 3000년 전에 이제 예수님을 믿고 있는 사람은 4000년 동안 거기 있었겠죠. 안식을 누리며 거기 천국 비슷해요. 근데 육은 땅에서 잠자고 있습니다. 지금 살아서 예수님을 잘 믿고 서로 사랑하며 살고 말씀도 잘 지키고 살지만 전투력이 없어서 그냥 고요하게 잘 믿는 사람들, 이분들은 새하늘과 새 땅에서도 그렇게 고요하며 잠잠하게 얌전하게 천국 백성끼리 오손도손 영원히 서로 사랑하면서 그렇게 기쁘게 살겠죠. 일단 그러니까 천국을 쟁취해야 되는 것입니다.
네, 이들은 세상의 환란 때에 각종 재해, 뭐 지진이나 쓰나미, 뭐 굶주림, 백신의 어떤 부작용 등으로 세상에서는 육신이 죽을 수 있습니다. 그런데 마귀는 육신을 죽일 수 있지만 우리의 영혼까지는 손댈 수 없습니다. 그러니까 죽음을 두려워할 필요는 없습니다. 이런 갑자기 이렇게 죽음이 많이 다가오고 인류의 4분의 1이 사라지는 지점은 언제인가? 넷째 인 때 내가 보매 청황색 말이 나오는데 그 탄자의 이름은 사망이니 음부가 그 뒤를 따르더라. 그들이 땅 4분의 1의 권세를 얻어 검과 흉년과 사망과 땅의 짐승들로서 죽이더라. 이때 4분의 1의 인류가 사라지게 됩니다. 인류가 2020년 7년 환란 들어서면서 부터 인구가 이제 급격히 줄어들고 있는데요. 이거는 인구가 2000년대 들어서면서부터 좀 서서히 감소되고 눈에 표시 안 날 정도로 감소되고 있었습니다. 그런데 더 이게 가속력이 붙어 급속도로 죽는 사람들이 많아집니다. 주위에 계속 많아집니다. 그러다가 넷째 인 때는 눈에 띄게 누구나 알아볼 수 있도록 아, 인구가 줄어들었네 할 정도로 인류의 4분의 1이 사라집니다. 죽습니다. 네. 그러면은 인구수가 어떻게 될까요? 대강 5, 60억 인구수가 된다고 보면 될 것 같아요. 그러니까 우리 하나님의 백성들은 사망이라는 것에 처해지는 것을 두려워할 것이 없는 게, 그거는 육만, 영혼은 살아서 낙원에 가서 평안히 안식을 하기 때문에 잠깐 동안 있을 인생에 대하여 너무 연연하지 않는 것이 좋습니다. 그러다가 여섯째 인을 떼실 때 진짜로 큰 환난, 야곱의 고통의 때, 이스라엘의 환난, 그 대환란의 막이 서서히 열리면서 이제 극심한 환란의 때라는 것을 모든 사람들이 직감하게 되는 거죠. 이때는 너무 때가 늦었을 수도 있어요. 이미 그 여러 가지 재해로 죽기도 하고 뭐 죽어서 음부에 간 사람들도 더 많아요. 네.
이때 우리 하나님의 군사들은 그동안 열심히 하나님 일하던 하나님의 군사들은 공중에서 예수님을 만나고 곧 있을 아마겟돈 전쟁에 출동할 준비를 훈련을 하겠죠. 뭐 그냥 환란 때는 하나님의 일만 열심히 했던 예수님의 신부들, 휴거되는 사람들은 소수이기 때문에 그렇게 우리가 생각하는 그런 큰 소동은 일어나지 않습니다. 여기 아마겟돈 전쟁은 마귀와 사탄이 하나님께 도전하는 그런 전쟁이 바로 아마겟돈 전쟁이라고 불려집니다. 그 외에 인간과 인류끼리, 나라와 나라끼리 사는 것은 다 곡과 마곡의 전쟁이라고 불러요. 근데 이때 아직 전투력 없는 아기들은 천국 백성이 됩니다. 그러나 아직 새하늘 새 땅이 열리지 않았기 때문에 일단 육신적으로는 전쟁, 기근 등으로 죽을 수가 있어요. 일반 천국 백성들로 분류될 분들도 마찬가지입니다. 그러니까 이때 땅에서는 곡과 마곡의 전쟁이 일어납니다. 인류의 또 남은 3분의 1이 죽어야 되는데 그러면 핵전쟁밖에는 없겠죠? 핵전쟁으로 해서 완전히 땅들이 뒤집어지고 요동하고 하겠죠. 예, 그때 3분의 1이 아까 4분의 1 죽고 남은 자들의 3분의 1이 또 죽습니다. 아까 말씀드렸듯이 악인과 의인, 사람들 간의 전쟁, 나라들 간의 전쟁, 이런 것을 곡과 마곡의 전쟁이라고 합니다. 주로 북쪽이 곡 쪽이에요. 마곡은 그때 당시 곡의 우두머리들, 네, 고대 바빌론, 페르시아 이런 전쟁들도 곡과 마곡의 전쟁입니다. 그러나 그렇게 큰 전쟁이 아니기 때문에 따로 언급되지는 않는데요. 그런데 6천년 마지막 때의 전쟁은 곡과 마곡의 전쟁이라 주로 말하고, 인류의 완전 마지막 7천년 끝자락에 일어나는 전쟁도 곡과 마곡의 전쟁이라 부르는데, 그때는 우리 하나님이 상대를 안 해요. 그냥 불 내려가지고 그냥 헌 땅, 쓸모없게 된 땅, 이 지구를 지옥 백성들 그들을 그냥 불태워 버립니다. 그리고 음부에 쳐넣어 버립니다. 아니죠. 음부에 쳐놓은 게 아니고 바로 백보좌 심판이 일어납니다. 그때는.
그러면 다시 앞전으로 돌아가서 아마겟돈 전쟁으로 지옥 갈 인간들 다 음부에 쳐넣을 때 지구는 초토화가 되겠죠. 그러나 우리가 이렇게 보면은 밭에 씨를 심으려면 땅을 다 뒤집어 엎어버리잖아요. 그러면 그 사이로 공기나 어떤 좋은 영양성분 이런 것이 막 들어가고 해서 거기에 같이 씨가 뿌려지면 새싹이 돋는 듯이 이렇게 단시간 내에 지구가 회복됩니다. 모르긴 몰라도 뭐 또 그 지구층의 궁창에 그 물들도 또 있을지 생겨날지도 몰라요. 하나님이 하시려면 다 하시는 거지 뭐. 그건 잘 몰라요. 네. 아마겟돈 전쟁 중에도 특별히 보호받던 살아있는 육을 가지고 있는 이스라엘인들 중에서 소수와 더욱더 극소수의 이방인들이 천년 왕국의 백성으로 이제 천년 동안 생육하고 번성하는 천년 왕국이 시작됩니다. 이미 예수님의 신랑 신부가 혼인잔치가 벌어지고 결혼을 하고 있는데 이 천년왕국의 백성들이 신랑 신부가 될 수는 없겠죠. 그래서 천년왕국 동안은 하나님의 자녀, 천국 백성이 배출되는 거고요. 마귀의 미혹이 없는 곳에 살았지만 인간 본성 자체가 나쁜 사람들이 있을 수 있어요. 그런 사람들은 천년의 끝자리에 마귀가 다 잠시 풀려나왔을 때 바로 미혹받아서 지옥 백성으로 분류될 인간이 되는 것입니다. 그래서 예수님의 신부는 6,000년 인류 역사에서만 배출되고 완전한 7,000년의 인류 역사에는 천년간의 그 역사에는 예수님과 우리 예수님의 신부들이 다스리는 천년 기간에는 하나님의 자녀 또는 천국 백성, 지옥 백성 이렇게 두 부류만 배출됩니다. 네. 그리고 제가 하는 말을 무슨 뭐 성경이나 되는 듯이 이렇게 믿으시면 안 됩니다. 사람이 하는 모든 말은 자기 스스로 본인이 직접 성경을 상고하며 과연 그것이 그러할까 이렇게 스스로 검증을 하고 참고를 하여 더 깊이 하나님을 만나는 일에 집중하시면 됩니다.
다 믿으면 안 되신다니까요. 그 모든 결말, 진실과 거짓은 우리가 천국만 가게 되면 다 알게 됩니다. 제가 뭐 거짓을 말한 것이었을지 아니면 제가 실수로 무슨 악의는 없지만 실수로 무슨 말을 했는 건지, 그러니까 반드시 저뿐만 아니라 어떤 선견자 같은 사람의 말을 듣더라도 본인 스스로 검증을 해야 됩니다. 성경을 참고해서 성경 말씀만 100% 믿을 수 있어요. 누구의 말도 100% 믿으면 안 돼요. 참조만 하시는 겁니다. 예, 그렇게.